언젠가 다
나누기 안
어? 뭐야? X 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아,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마이
플러스 4x 마이너스 6이 됐었어야 네. 그지?
집어넣어.
얘 없어지고 얘가 플러스 2x가 됐어야 한다. 없어지고. 그러면은 맞다. 근데 이건 맞아, 답이. 그래서 4번 정답이에요.
좋아, 안 나오고
50.
답 지웠네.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 뭐 세제곱이랑 제곱이기 때문에 먼저 이쪽과 이쪽을 다 전개를 해야겠네. 얘 전개하면 x 세제곱, 그 다음 뭐 마이너스 3 곱하기 x제곱 곱하기 뒤에 거 마이너스 3, 그 얼마야? 플러스 9x제곱. 그 다음 3 곱하기 x 곱하기 뒤에 거 제곱이니까 9, 그 다음 27x. 이게 마이너스 9x 제곱이죠. 플러스가 아니고. 그 다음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27. 됐죠? 그 다음 이거 곱하기. 이거 제곱은 네
4x 제곱.
이렇게 되겠죠?
예.
자, x 세제곱의 개수니까 x 세제곱이 나올 수 있는 한 길이만 분배를 해주시면 돼요.
X 세제곱하고 1.
그렇죠. 네, x 세제곱, 1x 세제곱 하나 있고, 그 다음 얘는 그렇죠.
저 4x.
마이너스 36x 세제곱.
36x.
27.
27x면 얘랑 하면 되나요?
예.
얼마? 108?
2, 3, 8, 9,
108x 세제곱.
이렇게 되네요. 109에서 36 빼네.
76.
70? 3.
74.
맞죠? 73.
네.
정답 70. 아.
아세.
다음 51번. 약속을 했어. Promise. 어떻게? 괄호 안에 있는 세 개의 숫자는 무조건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뺀 다음에 마지막 걸 더하고 무조건 제곱을 해라 라고 약속을 했어요. E, F, A, B, C 그러네. E, F, A, B, C면 X, Y, Z 대신에 A, B, C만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A, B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그 뜻이야. 아이고 귀찮네 이것도. 마이너스에 이번에는 X 자리에 A가 들어가고요. Y 자리에 마이너스 B가 들어가는데 여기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B가 되고요. Z 자리에 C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돼서 제곱. 그 다음 빼기 A 빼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렇죠.
전개 다 해야 돼.
그냥 패스해요. 답으로.
답이 뭔가요?
이거 전개할 줄 알죠?
네.
예. 네.
설마.
한 개만 할게, 한 개만 이것만. 예. 각각의 제곱한 다음에 2ab지 마이너스 2ab야. 2bc지 마이너스 2bc야. 2ca.
마이너스 A 플러스 AC.
이렇게. 그럼 얘네들 다 그렇게 하면 돼.
아,
알았지? 그래서 정답은
81이요.
마이너스 4ab, 8bc, 4c 이렇게 돼요.
와, 답이 되게 길다.
인간적으로 저런 거는 연습용이에요, 연습.
네.
네?
화장실 갔다 왔어요.
다녀오세요, 참.
왜요?
졸립대요.
저 분무기로.
와, 이거 대박 어려운 거예요, 52번.
아, 그럼 패스.
모든 항의 개수의 합을 더해라.
이 전개식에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
푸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 이걸 또 언제 계산하냐.
1, 4.
이런 거 어떻게 하지? 뭔가 있을 것 같지 않냐? 노가다지는 않을 것 같은데.
공식이 있겠죠?
차수끼리 더해.
아, 모르겠다.
3차수랑 1차수랑 2차수랑 좀 더해.
저 2를 세제곱해요.
오, 정말.
어떻게 이거 세 개인데.
패스.
세개면 2를 세제곱하고
응.
풀어놓은 다음에 차수를 더해.
1 두 개를 세제곱해서 더하면
이제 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이거밖에 없죠.
너 가라.
그냥 전개해요?
노가다.
네.
아,
너무 가다.
아, 저 언제 다
이걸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끝나기 전까지는 풀어볼게요.
이거 진짜 다 해야 돼요?
원준이 안 오네.
아, 이거 2, 2, 4, 8, 8, 8. 8의 세제곱.
답이?
예.
8이 들어가는 건 맞아.
8의 세제곱 더하기 2.
우연의 일치.
8의 세제곱이 뭐야?
X 4제곱 하고
세 자릿수예요?
아니요.
두 자릿수예요?
마이너스.
8이 들어가.
두 자릿수면은 18, 28, 38 뭐 맞잖아.
1은 솔직히 상관이 없으니까.
아니, 이거 또 어떻게 풀어놓은 거야?
아,
아, 진짜 이거 계산을 다 해야 된다니.
어딨지 또? X 세제곱이 없고 X 제곱이 있고
우선
3x 제곱에다가 5x 제곱에다가
음.
뭐 이걸 치환해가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4.
아, 그래도 되는구나.
이렇게 세제곱 만들어서 우선 하는 거죠. A세제곱 플러스 3a제곱, 그러니까 6a제곱이고 그 다음에 4, 3, 12a 이렇게 되겠지. 다음 8.
사람의 머리는 개념이 아니었어.
그래서 이제 a 대신에 x제곱 마이너스 x 집어넣고 이거 해주면 돼.
아니, 이걸 왜 다 풀고 있었지?
그럼 이렇게 하잖아. 그럼 식이 정리가 되거든요. X의 6제곱, 그 다음
80, 80.
3x의 4제곱, x 5제곱 마이너스네.
X 제곱 플러스 4x 제곱하고 마이너스 2y에다가
그 다음에 3x의 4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제곱
다음 마이너스 x 세제곱
x
6x의 4제곱 마이너스 12x의 세제곱 플러스 6x제곱
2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2 10.
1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8.
8. 정답 8.
정답?
8.
정답 8.
진짜.
와, 다 거의 다 구했네. 아, x 6제곱에다가
4x 4제곱 6x 4제곱 9x 4제곱. 이렇게 했는데 틀리면 정말.
마이너스 3x 5제곱에다가 제로
8이 맞습니다. 제가 다 계산을 했죠.
이제 4제곱, 5x 4제곱에다가
진짜 알잖아.
그래?
7x 4제곱에다가
박원준 잘해. 박원준이
9x 4제곱에다가
그래서 개수야.
박원준 아닌데?
다 더하면 8.
아니, 있어봐요.
박원준.
<laughs> 이제 세제곱 남았어요.
아,
마이너스 9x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아?
음.
자, 53번.
아이씨, 안 해먹어, 씨.
X의 8제곱이 50일 때요. 이거 무슨 문제죠?
연쇄.
연쇄.
합차.
아, 연쇄.
저거 사이.
합차.
어.
연쇄.
팩차 2연 사이.
그거는 언제 배우는 거야?
팩차 2연 사이.
X제곱 마이너스 1. 이거 하면 x 4제곱 마이너스 1. 이거 하면 x 8제곱 마이너스 1. 이제 50이니까 49.
49 1번.
와우.
뷰티풀한 문제네요.
아, 좋네.
마이너스
원준이 같은 문제였네.
정말 좋은
원준이 같은 문제가 무슨 문제?
That is so easy and fuck you.
마이너스 4제곱 12에다가 오, 8 나와요.
왜 복수가 나와? How you?
수고했어.
나 굳이 다 계산해보고 있냐.
와우, 정말 대박이다.
아유. 아니, 이왕 다 구한 거 좀 하고 있었지.
난 지금 정말 나빴을 거야.
있잖아요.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예요?
A, B, 예.
18이죠. 그 다음에 a제곱이랑 b제곱 곱하면 어떻게 되죠? 합차죠?
예.
예.
이거 81이고 이거 80이니까 1이네.
5, 81 마이너스 1, 예.
그러면 AB가 얼마나 소리야?
AB는 1.
1이죠. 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예.
원래 뿔마 1인데 양수니까.
플러스 1.
플러스. 뭐 마이너스여도 플러스 1 나오긴 하는데. 그 A 플러스 B는 어떻게 구해요?
1 더하기
1 더하기 0 아니면
이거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잖아요. <laughs> 이씨.
뭔가 식은 되게
1.
A 플러스 B는 얼마야?
복잡하네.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동가요?
2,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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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양수라고 했잖아.
플러스 2 루트 5.
그지? 이렇죠.
A를 아 B 하고 5번 8 1 제곱 9 플러스
55번. 스텝 2 옆에는 안 합니다.
8
너무 어려워서.
와.
아 하고
아, 이거 뭐.
이상한 문제인데 전 이거 안 해요.
자, 이것도 정의했대. 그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첫 번째끼리 다 곱해서 더해줘라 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러면 xxx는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3x제곱 이렇게 되겠죠? 앞에 거 이거 xxx는 이거 아닙니까? 3x제곱이고요. 두 번째 건 그러면 3y제곱이겠지. 세 번째 건 3z제곱이네.
3Z제곱.
그럼 3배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값이 얼마나 되냐? 183이니까 3으로 나누니까 61이죠.
예.
그 다음 x11 x11이면 x 곱하기 1이니까 x고 1 곱하기 1이면 1이고 1 곱하기 x니까 x, 즉 2x 플러스 1이네요.
29.
그럼 두 번째는 2y 플러스 1이고 세 번째는 2z 플러스 1이야. 얘네 다 더한 게 29다. 그러면 두 배의 x 플러스 y 플러스 z 값이 1, 1, 1, 3 넘어가니까 26, 오케이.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3. 이제 하면 되죠? x, y, z 값이고요. X, y, z 아까 이거였잖아. X, y, y, z, z, x 이거죠. 이거 곱셈공식 뭐? 원래 이거 두 배. 그죠?
예.
그러면은 원래 x 플러스 y 플러스 z 제곱이었었는데 여기서 두 배 누구 빼면 돼요? a 제곱 b 제곱, 어휴, 왜 갑자기 a가 나왔어? x제곱 y제곱 z제곱을 빼고 나면 얘가 나오죠. 그지 않아요?
네? 네. 네.
13 제곱 61
100.
169. 그래서 61 빼니까 얼마야?
160, 아 108.
108. 2로 나눠야죠. 5, 4.
5 4.
Next page. 나머지 정리. 등식. 좀만 할게요.
예, 12짜리요.
한 15분 남았어요.
이렇게 해서 8 나옴.
15분 동안
미쳤지?
아, 그럼 오늘 숙제가 너무 많은데.
15분 동안 군대 얘기하죠.
군대에서 좀 재밌던 이야기나
군대 얘기하죠.
아,
재미있던 무서운 이야기 해주세요.
쌤, 군대 얘기해줘요. 형한테 전해드리게.
무서운 이야기.
근데 지도가 늦어가지고.
무서운 이야기.
왜
제 지도 늦어요?
진도는 다음에 따라가면 되는
늦어요?
군대 다른 그 같이 하는
거지.
쌤,
그 관사에다가
반한테 좀 뭐라 한마디 해줘.
쌤, 그 왜 간부들 차는 다 1호차라고 불러요?
그 얘기 좀. 오.
1호차, 2호차 그래.
운전면허
자, 등식이 좀 할게. 시간 없어가지고요.
등식 등식 한 등식 등식
그래서 좀 여유가 있으면 얘기 많이 하는데 여유가 없네.
여기가 없어요.
채점하느라 반을 다 쓰고.
<laughs> 아까부터 뭔 소리가 이렇게 나와? 이게 항자가 무슨 항자게?
같아요.
같아도
어?
같다랑이라는 게 있어.
<laughs> 갖다 놓고 보다.
큰 항, 항,
항상 항상 같다.
항상 항상. Always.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
항상 항.
오, 그러고
Always.
구독,
등식.
등식.
항상
그러니까 x 값에 상관없이 항상 얘는
등식.
항상 등식이다.
등식이 된대.
오,
이런 애들 있지.
오랜만에.
이런 애들.
어.
X에 내가 3을 집어넣어도 3을 집어넣어도 항상 등호가 성립되죠.
오,
왜? 똑같으니까. 얘랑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당연히 x에다 내가 뭘 집어넣어도 항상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항등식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거야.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좌변과 우변이 같은데 뭐가 같냐면은 그 계수 있죠.
월, 월, 월.
동류항의 계수. 동류항의 계수가 같다라는 거에 관심을 더 가져줘야 돼. 알겠지?
에.
그래서 항등식 항상 성립되는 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게 있어. 이 식이 x, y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해보자. x, y에 대한 항등식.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라는 거지?
예.
네.
근데 우변은 0이잖아. 그럼 좌변도 뭐가 돼야 돼?
그럼 저것도 0, 0,
0.
0 돼야지. 근데 x, y는 무슨지 몰라. 그러니까 a가 뭐가 돼야 되겠어? A가
B의 반대.
0 돼야 돼.
어,
아, 아,
B 뭐 돼야 될까?
0,
0.
0 돼야 돼.
시도 0.
C도 0 돼. 그래 0, 0 이렇게 되지. 되게 쉽지. 항등식이면 그렇다고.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헷갈리는 게 이건데, 이건 무슨 식이야?
등식.
방정식.
등식이긴 한데 방정식이야 이거는.
1차 부정.
뭐라고?
1차 부정 <laughs> 1차 방정식인데 이건 방정식이야, 방정식. 그러면 방정 맞은 식이랑
멋있다. 예.
항등식이랑 뭔 차이인 줄 아냐?
방정,
방정식은 해가 달라지는.
방정식은 해가 나오는데
항등식은 항상 등호가 성립하는 식이고, 방정식은 모르겠네요.
방정식은 예타 잘했다.
방정식은 해가 여러 개인데 항등식은 해가 하나예요.
그 반대야.
그래도 맞췄네.
방정식은 해가 딱 하나 나오잖아.
네.
이게 는 0이 성립되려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밖에 없지.
네.
네.
근데 항등식은 그지를 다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이 되거든.
아,
그래서 항상 성립이 되는 게 이제 항등식. 방정식은 해를 하나 넣는 거야. 해가 없거나 해가 하나, 개수가 특정한 개수가 이렇게 정해지는 거, 그걸 방정식이라고 해요. 알겠죠? 그러면 니네가 이제 막 딱 봤을 때 이 문제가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 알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물론 이 식이 항등식이라고 주어지면 편하겠지. 근데 항등식이란 말은 안 나오고 다른 말이 나와. 뭐라고 나오냐면은 임의의 x에 대한, 임의의 x에 대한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럼 임의라는 것은 임의인데 x값이 얼마인 줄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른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떤 x든지 상관없다 그 뜻이야, 이 임의가.
아니 또 이 아니.
그러니까 항등식이 되겠지. 어떠한 x다 상관없다. 그러니까 어떤 x에 대해선 x에 대한, 이것도 그럼 무슨 식? 항등식이야. 이런 말이 있으면 어떤 x, y에 대한, 그럼 이건 x, y에 대한 항등식이 되는 거야. 또 모든 x에 대한, 모든 실수 x에 대한 이런 말들 나오잖아. 전부 다 이거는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x에 대해 성립하는 다음 식이 있다. A가 얼마고 B가 얼마고 C가 얼마냐 이렇게 나왔어. 그럼 뭐다?
빵빵빵.
그렇지. 얘가 항등식이란 걸 알려준 거야. 좌변과 우변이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빵빵빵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항등식의 표현도 좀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 항등식 그러면 어떤 x든지 상관없으니까 그 x 값이 의미가 있을까요?
쓸 수도.
여러분 방정식에서는 x값이 의미가 있을까요?
예.
예.
있어요.
있죠. 당연히 있죠. 방정식에서 x값 찾는 게 그게 저기 문제니까.
그게 1이네.
근데 1이니까. 근데요 항등식은요, 아니 아무거나 다 집어넣어 성립되니까 해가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항등식에서 뭐가 의미가 있냐? 바로 계수가 의미가 있어요. 계수. 이 AB가 뭐예요? 계수죠?
예.
지금 나 아까 계수 찾았잖아.
예.
이 AB 계수 찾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항등식에서는.
또
그래서 앞으로 계수를 찾자 이거야. 그래서 계수가 아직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모르잖아요 지금.
네.
현재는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딱 보고 여기는 0, 0 이렇게 찾았잖아. 그러니까 아직 계수가 뭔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계수를 미정계수라고 그래요. 미정계수. 아직 계수 모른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이 미정계수를 찾기 위한 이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할 건데 그 찾는 방법이 있어. 그걸 우리가 미정계수법이라고 그래. 그 찾는 방법. 그 찾는 방법에 몇 가지가 있냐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이 있고요.
수치 대입. 수치 대입.
수치를 대입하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계수 비교법, 수치 대입법. 그러면 이제 물어보겠지, 명진이가.
네?
쌤, 둘 중에 누가 더 편해요? 전 편한 거 하고 싶어요.
별로.
그래요?
아니요.
그러면 정해져 있진 않아. 그럼 문제 상태에 따라서 달라져. 아, 얘는 계수 비교법이 편하고 얘는 수치 대입법이 편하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게 돼. 예를 들어보자. 거기 뒤에 63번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요. a-1x제곱 더하기 b 플러스 2 괄호 닫고 x 플러스 3-c는 0 이렇게 이제 있고요. 하나 더 있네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6은 bx제곱 더하기 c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65번에 a의 x-1, b의 x-2, 2x-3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 세 개 하면 끝날 것 같네. 금방 해.
우와. 많이 남았네.
<laughs> 금방 해, 금방. 분명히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인데, 아 참, 계수비교법 뭔 말인지 알겠냐? 계수를 비교하면 돼. 말 그대로 좌변과 우변에 있는 계수를 비교만 해주시면 돼요.
설마 계속
물론 무슨 항? 동류항. 아까 선생님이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해주라고 해서 거기에 관심을 가지라고 했죠? 수치대입법은 말 그대로 숫자를 아무거나 니네가 대입을 하면 돼.
를 치환하는
근데 대입을 할 때도 그냥 무식하게 아무거나 대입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문제가 좀 쉽게 풀릴 수 있는 숫자들 대입을 해야겠지. 좀 머리 써서.
1.
뭐 그런 거 보자 이거야. 그러면 자, 선생님 얘는 계수 비교하는 게 좋겠어요? 수치 대입하는 게 좋겠어요? 이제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만약에 수치 대입법을 한다고 해봐.
수치 대입법을 하려면 여러분들 여기 일정한 숫자를 대입해야 되거든요. 어디에다가? X에다가? X에다 대입해야 돼. A도 대입하면 안 되잖아.
아, 진짜.
뭐 집어넣어야 돼, X에다가?
0이요.
0이요?
예.
여기 0 집어넣자. 그럼 0 집어넣으면 이거 없어져 버리죠.
0.
예.
0 집어넣어도 없어져 버리죠.
0 0.
그럼 3마C가 0이니까 C가 4시 3 나오네. 오케이, 좋았어.
와.
와.
오, 좋았어. 이제 C는 찾았어.
야.
이제 B 찾아볼까? B 찾으려면 X에다 뭘 집어넣어야 돼?
X에다가는 뭐를 집어넣어야 하냐면요.
B 찾으려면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1.
아니.
1. 그래, 1 집어넣어.
어.
그럼 식이 a-1 더하기 b 더하기 2는 0 이렇게 되겠죠. C가 3이니까.
예.
네.
그러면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이 하나 나와.
예.
와.
야, 2학년 때 배웠잖아.
네.
식이, 문자가 두 개야. 근데 식은 하나야. 그럼 안 풀리지? 식 하나 더 필요하지?
예.
그래서 연립방정식 했잖아.
예.
예.
그 식 하나 더 있어야 숫자 하나를 더 집어넣어야 돼.
와.
아무거나 집어넣어.
이름
2 그래, 2 집어넣어. 뭐. 아니면 마이너스 1 집어넣던가.
예.
그렇게 해서 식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이거 연방해주면 돼요.
와.
이게 수치대입법이야.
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답은 나와.
야.
근데 계수비교법을 한번 해볼게. 계수비교법 뭐냐면은 좌변과 우변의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는 거잖아요.
네.
야, 우변에 <laughs> x제곱 있어요 없어요? 방구 좀 그만 켜줘. 우변에 x제곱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예.
우변에 x제곱이 없다는 얘기는 x제곱의 계수가 0이라는 소리지.
네.
그럼 여기도 x제곱의 계수가 0이 돼야 되겠죠?
네.
예.
a는 1 바로 나오네.
와.
아.
개이득이네.
개꿀이네.
개꿀이네. 그러니까 얘는 뭐가 좋다?
수치가 아니죠?
아이고.
아니고 계수가 좋다 이거야.
계속 비교.
예.
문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져 선택이.
아, 오케이.
얘는요, 계수가 좋겠어요? 수치가 좋겠어요?
수치.
치.
정말 수치스럽다. 계수가 좋아. 계수.
찍어.
2차항의 계수가 1이고 여기도 2차항의 계수가 b밖에 없으니까 b가 1이겠죠.
아,
여기 1차항의 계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 1차항의 계수 있죠.
없어요. 예.
그러니까 얘는 있고 얘는 없으니까 그렇죠.
0.
얘는 0.
그리고 B는 마이 U U U.
C가 0. 이렇게 계수가 훨씬 빠르다. 근데 세 번째 봐봐. 얘 계수로 해볼까?
마이.
계수로 하려면 여러분들 무슨 짓을 해야 돼? 뿜빠이를 해야 돼.
아, 뿜빠이.
와.
A 플러스 B X 묶어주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권성민 목소리 같았다.
누구?
권성민.
성민이 목소리, 이 목소리가?
예.
정말 수치스럽다. 어떻게 권성민 목소리라고 하냐 이게? 야, 정말 어떻게 딱 타이밍이 맞았어.
쌤 듣고 있었어요.
애들이 나보고 네 목소리 같대. 내 목소리가.
원준이가 그랬다. 원준이가.
시작이야 이제.
누가 말했어?
그러면 A 플러스 B가 얼마라는 소리야?
누가 이겼어?
2가 되어야 되는 얘기고요. 얘가 얼마가 돼야 돼? 마3이 돼야 한다는 소리야.
와.
예.
그럼 또 이거 진짜 타이밍 쩐다 진짜.
어, 타이밍 개쩔었다.
어?
쌤 일부러 막 크게 말한 거 아니에요?
네?
들으라고.
아니 나 딱 얘기하려는데 성민이 저기서 오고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동준이 지금 뭐만 얘기하는데요? 성민이가 풋볼에서 정건 뽑혔다고 자랑하면서
쌤, 성민이가 밖에서 이상한 소리예요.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어요.
홍초도 없으면서
성민이 엄마랑 저 통화해야겠네. <laughs> 그래서 얘는 2가 되고 얘는 마3이 된다는 걸 연방을 해야 되는데 귀찮잖아.
예.
이게 수치대입법이야 이게 이제. 그러니까 언제 계수 쓰고 언제 수치 쓰냐면은 분배하기 귀찮은 것들 있지.
분배. 네.
그런 애들은 수치 쓰는 게 좋아. 수치스럽지만. 자, 그 얼마를 대입하면 되겠어요? X에다가. 아, 요령이 있는데 이 괄호 안 있지.
예.
괄호 안을 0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대입을 해봐.
1
1.
그치? 1 대입하면 a가 없어지거든.
예.
b는 살아있네.
2
그래서 b값이 나와.
야.
마비죠? 1 들어갔죠?
예, 예, 예.
마1이죠? b는 1 이렇게 돼.
야.
와우.
이번엔 a 구하고 싶어. 그럼 b가 사라져야겠지.
1은요?
b가 그렇지.
1은요?
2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a 남고 여기 1 이렇게 돼.
A는요?
그래서 금방 나와.
2까지죠?
그래서 수치는 언제? 분배하기, 계수 비교하기 힘들 때 수치하면 된다. 됐죠?
예.
그래서
예.
예.
숙제는
아, 종치겠다.
너무 많아요.
저 세상.
이거 너무 많아요, 진짜.
숙제는 저 세상 가요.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요.
36, 36조까지요?
제가 어저께 오늘 숙제를 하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아니, 야, 거기 28쪽 둘, 넷, 여섯 문제랑 40번 7문제랑 지금 여기 유제 64, 유제 66 해봤자 9문제밖에 안 되는데?
전 도망갈립니다. 전 도망갈래요.
스텝 2는 안 해도 된다니까?
왜 그렇게
이것도 해야 되지 않아요?
난 도망간다.
아, 짜증나.
거기 7문제.
아니, 그게 아니라.
쌤.